안녕하세요. 발담 주식투자입니다. 어, 지금 한국화장품 오 분봉 차트를 보고 있는데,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 한국화장품이 그 중국 단체 관람, 단체 관광 허용에 따른 이제 이슈로 지금 어저께 상한가를 찍어서 마감을 하고 오늘도 상한가로 시작을 했지만 지금 현재 어, 조금 빠져 있는 상태인데, 어, 지금 한국화장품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갖고 있던 묵은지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상한가를 지금 두 번 맞으면서 어, 어저께 상한가 맞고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였거든요. 근데 오늘 상한가를 맞으면은 삼십 퍼센트가 상-, 올라가니까, 어, 단순한 계산으로는 오늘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겠다 생각했는데 이 수익이 나진 않았고, 아, 수익, 아, 수익권으로는 들었는데, 어, 플러스 십 퍼센트가 되지는 않았고, 어, 지금 플러스 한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상한가일 때요. 지금 상한가 풀렸는데 다시 또 상한가로 돌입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묵은지를 갖고 있었는데 지금 다행히 지금 수익권으로, 예, 들어왔고, 지금 저처럼, 예, 한국 화장품이 계속, 어, 소외주였거든요. 계속 소외되고, 그 다음에 중국이 이제 코로나라든지 뭐 사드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어, 한국 관람, 관광, 단체 관광을 제한을 한다든지 해서, 어, 화장품 수요가 줄고 해서 이렇게 지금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예, 사실 저도 그 지금 주식이 많이 물려 있고, 지금 그리고 뭐 수익 난 거는 뭐 제가 거래 특성, 제 거래의 특성상 다 팔았겠죠. 그래서 지금 어쨌든 가지고 있는 종목은 다 물린 종목들인데, 지금 현재 한국 화장품도 물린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일 분봉을 보면은 지금 오늘 지금 보면 이렇게 구천칠백십 원까지 상한가로 지금 딱 이제 자리 잡았지만, 어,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거의 천팔백 원대, 천칠백삼십 원 요때 가격대에 어쨌든, 어, 상한가로 마감을 하고, 오늘도 상한가도 지금 가는 상황인데, 음, 오전에 상한가가 살짝 풀렸는데 다시 또 상한가로 진입을 했습니다. 재진입을 했고, 그래서 이 상한가가, 어, 다음, 오늘이 지금 금요일인데 안타깝게도 금요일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상황을 지켜봐야 되는데, 이 상한가가 한 번 더 가서, 어, 상한가를 세 방 맞으면은 지금 저는 지금 마이너스, 아, 플러스 이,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니까 상한가 한 번 더 맞으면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겠죠. 그 상태에서 매도됐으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저의 바람일 뿐이고, 이제 그 다음 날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리고 오늘도 중간에 풀리거나 종가가 어떻게 될지를 또 지켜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뭔가 어, 기대도 있고 설레기도 하지만 조마조마한 상태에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아마 뭐 오랜 기간 동안 이제 한국 화장품을 사서 좀 물려있던 분들은 어, 조금 이제 조바심이 좀 나고, 그리고 아직 그 자기 본전 가격에 도달 못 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요 밑에 지금, 지금 현재 구천칠백 원 가격대 여기에 지금 와 있잖아요. 요 밑에서 샀던 분들, 진입했던 분들은 다 수익권이니까 다 매도를 하겠죠. 그리고 요때에 매, 매수한 사람이 요때 고가 찍을 때 아마 매도해서 나왔다면은 또 빠져나왔겠지만, 어쨌든 요, 이때에도 더 올라갈 줄 알고 매도 못하고 또 물려서 이렇게 질질 끌려갔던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매도 못하고 역시 있을 건데, 지금, 지금 요 밑에 요 구천칠백 원 밑으로 샀던 분들은 지금 아마 다들 고민이 많을 거예요. 지금 본전 내지는 약간 수익 났으니까 팔고 어, 나가야 되나, 아니면은 지금 어, 더 기다려야 되나. 그런데 지금 현재는 이렇게 상한가가 진입해 있고, 이 상황에서는 뭐 지금 팔고 나갈 이유는 없죠. 그리고 어, 어저께 이제 점상 찍을 때, 점상까지는 아니지만 어, 어제 오 분봉으로 보면은, 어제도 보면은 빨리 마감을 했거든요. 오전 중에 어, 아홉 시쯤 해가지고 거의 장 시작해서 바로 쭉쭉 올라가서 어, 장대 양봉 오 분봉 두 개짜리만에 바로 마감을 했고, 거래량도 보면은 그 이후에 상한가에서 매도한 물량도 좀 제법 있지만 거래량이 이렇게 올라갈 때만큼은 많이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오 분봉을 기준으로 보면은 오전에 지금 아침에 장 시작할 때 상한가 바로 진입했다가 조금 풀렸다가 하다가 어, 몇 분간은 또 상한가에 계속 유지됐다가 이 음봉이 지금 하나 둘 나오면서 조금 하락했다가 지금 양봉으로 끌어올리면서 다시 또 상한가로 재진입하면서 마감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지금 매수세가 아주 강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호가창도 보면은 어, 요렇게 이제 제일 상한가 금액으로 지금 어, 사십육만 주가 지금 매수를 하겠다고 지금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풀어지지 않는 이상에는 어, 상한가가 계속 유지가 되겠죠. 오늘 장 마감할 때까지 요 상한가가 유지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리고 이제 월요일 날 장 시작 시 또 상한가에 진입해서 어, 삼 연상을 맞았으면 하는 어, 바람입니다. 주주로서. 그럼 이제 현재 다른, 다른 종목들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 수 있을 건데, 일단 그거 보기 전에 제 지금 현재 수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플러스 이 점 칠사 퍼센트가 됐습니다. 이 점 칠사 퍼센트.
그래서 어 지금 상한가, 현재 상한가인데, 예, 플러스 이 점 칠사 퍼센트고, 음, 현재 수익금이 뭐 제가 주수로는 사백 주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수익은 십만 원 정도인데, 어, 다음 상한가를 기대를 하면은 지금 만약에 상한가를 맞게 되면은 거의 한 백만 원 이상 수익이 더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많이 기다렸던 만큼 그 정도 수익이 났으면은 바래, 바라는데, 근데 뭐 그게 또 사람 일이 또 모르는 거니까 일단 수익권에 접어들었던 것만으로도 저는 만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월요일 날 이제 상한가를 가게 되거나 상한가가 다 풀리게 되거나 할 때도 일정 금액을 또 팔고 제일 마지노선 금액을 정해서 다 팔고 나오는 방향으로 이렇게 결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많이 물린 종목을 이제 수익을 어느 정도 내고 나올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그리고 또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갑자기 빠지면서 또 마이너스 손실권으로까지 진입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 이제 못 빠져나오면은 너무너무 아쉽고 안타깝겠죠. 그래서 그런 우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반드시 수익이 나면은 좀 나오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그래도 상한가가 지금 고정 중이니까 조금 안심하고 그냥 기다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차트가 이렇게 일봉, 일봉을 보게 되면은 어, 지금 현재 요렇게 돼 있는데 지금 구천칠백 원권인데 여기 한 번 더 상한가면은 한 만 사천 원, 만 삼천 원 정도까지 갈 수 있거든요. 그래, 만 삼천 원이 고점이라고 전고점 정도 될 건데, 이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주봉으로 보면은 지금 구천칠백 원이 요 정도 라인입니다. 그래서 만 칠천 원까지도 옛날에 올라간 적이 있었고요. 만 삼천 원짜리가 이게 첫 전, 음, 전고점이고, 그 다음 전고점은 만 칠천 원이 될 건데, 이렇게 내일 상, 다음 상한가, 그 다음 상한가까지 가면은 좋겠지만 이까지 간다는 보장은 없을 수 있고, 그 다음 여기에 또 매물대가 또 있겠죠. 이걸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국내 증시 동향을 보면은 지금 상승률에 보면은 코스피랑 코스닥이 나와 있는데, 지금 한국 화장품이 상한가에 진입해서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제이준 코스메틱, 한국 화장품 제조, 토니모리, 이참불이 전부 다 상위권으로 다 지금 올라와 있거든요. 그리고 뭐 지금 스킨, 스킨앤스킨, 뭐 코리아나 요런 것들도 전부 다 화장품주인데, 다 지금 화장품주가 지금 이제 소외주에서 관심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위권으로 지금 코스피에 들어왔는데, 한국 화장품이랑 전부 다 지금 어 연속 상승을 지금 이렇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들이 차트를 들어가 보면은 하나같이 이제 큰 하락 뒤에 지금 상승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요런 화장품주를 어, 가지고 있는 주주들은 아마 마음고생이 다들 심하셨을 거예요. 자, 이건 한국 화장품이고, 제이준 코스메틱은 이만 오천 원대 옛날에 있었는데 최근에 엄청나게 많이 빠졌었네요. 그러니까 지금 요 바닥권까지 이렇게 많이 빠졌었는데 요 금액에서 한국 화장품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화장품 제조, 한국 화장품 제조는 그래도 그렇게 많은 어, 하락이 있고 상승이 있고 뭐 그렇진 않았네요. 많이 빠지진 않았었네요. 그리고 토니모리, 토니모리는 최근 내용으로는 토니모리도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지만 주봉으로 보면은 토니모리도 이만 삼천 원대에서 이렇게 많이 빠진 게 보이죠. 이츠한불, 이츠한불도 주봉으로는 이렇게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각 화장품 종목들이 다 전체적으로 마-, 많이 하락을 했었는데, 그리고 케이준 코스메틱 같은 경우는 무슨 삼십구만 원까지도 나갔은 적이 있었네요. 지금 구, 구천 얼마인데. 그래서 이렇게 엄청난 하락을 다들 했었는데 화장품주들이 죽을 쓰고 있었죠. 그렇지만 이제 다시 또 이런 좋은 소식이 들리면서 이제 상한가로 이렇게 올라가게 됐고, 다시 또 좀 화장품주가 또 올라가는 계기가 됐으면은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쨌든 다음 장이 좀 기다려지고, 어, 되도록이면 저도 수익을 나-, 내서 빠져나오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좀 많이 물려있던 분들은 이제 본전이 왔거나, 어, 임박하신 분들은 또 이제 더 상승해가지고 잘 탈출하는 거를 좀 저도 바라고요. 예, 여러분도 성도하기 바랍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